서벌 컬처 페스티벌은 개최되고 있는 곳이 팔우정 공원이란 곳입니다. 사실 공원이 조성이 됐었어도 실질적으로 주민분들이나 관광객들이 방문을 하지 어려웠었는데요. 황오동 원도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 팔우정 공원을 더욱 활성화시키고 경주 시민뿐 아니라 인근 관광지들을 방문하는 관광객들까지 우리 황오동 원도심을 유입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지역 예술인들과 청년 예술인 분들께서 활동하기가 되게 어려웠었는데 문화예술 행사가 많이 이렇게 활성화가 이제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계기로 많은 이제 청년 예술인들과 지역 예술인들께서 활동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이번 이벤트 중에서 예술인분들도 많이 만났지만 시민분들이랑 같이 참여하는 이벤트나 장애인분들도 함께 하시는 허들 없는 이벤트들이 진행이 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보람 있는 사업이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